여자 단식 경기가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여자 단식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양하은 선수 그리고 삼성생명의 주천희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주천희 선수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주천희 같이 맞붙어서 양하은이 이겼어요. 뒤져 있습니다.
네, 지금
양하은의 양하은, 주천희 버팁니다.
아,
주천희. 자, 양하은의 첫 득점이 지금 양하은의 서브를 바꿨습니다.
아, 좋습니다.
양하은의 서브를 바꿨습니다. 양하은의 임팩트.
그렇죠.
양하은 이번엔 백핸드
본인의 박자를 찾아가고 있죠.
찬스볼 짧게 떨어뜨리면서 양하은 득점.
본인의 박자를 찾아가고 있죠.
찬스볼 짧게 떨어뜨리면서 양하은 득점. 주천희의 백핸드 공격. 양하은.
아,
자, 두 선수의 파상 공격.
아,
양하은 선수의 랠리였습니다. 서브 득점. 나가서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중국 선수와 또 그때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었고요. 팀을 이끌어가는 주장으로서 또 국내대 이렇게 종합대회에서도
쉬신 선수와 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아, 그런 부분의 변화를 좀 줘야 됩니다.
코스. 그렇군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양하은
좋아요. 어.
백핸드. 야, 행운의 득점.
어, 맞으면 안으로 튀게 됩니다.
예, 버팁니다. 주천희 강타.
네.
십 대 사. 네트막. 양하은이 돌아서 봤습니다.
아, 아,
야, 야,
아, 좋아요.
야. 양하은의 주도권, 양하은 득점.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백핸드로. 야, 이번엔 양하은이 주천희.
선수가 코스를 지키지 못했죠.
예.
네.
야, 양하은. 야, 이 백핸드를 버텨내는.
어, 와, 또 주천희 선수가 좀 거기에 일방적으로 지금 좀 그렇죠.
엣징. 야, 야.
아,
주천. 양하은 득점.
그렇죠.
자, 주...
아, 아, 삼 대 오.
아,
네.
좋아요. 얼마나 많겠습니까?
양하은. <laughs> 예.
그 경기만큼 머물러 있지 않고 본인이 그것을 아,
야!
아, 맞습니다.
야! 끝났습니다. 상대는 주천희예요. 그렇죠. 주천희 바로 공격 감행.
좋아요.
자, 야, 듀스.
아,
지금부터 서브 하나씩 주고받는데요.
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양하은 벗어납니다.
아, 몰입도, 긴장감, 그런 모든 기술력이 그런 것을 말해줍니다.
야, 양하은. 양하은이 주천희는 서브권에서 두 점을 내줬어요. 그런 야, 네. 백핸드로 코스를 갈랐느냐?
네,
더 가는군요. 늦으면 쉽지 않아질 수 있습니다.
네, 또 시도해주면 좋습니다. 오,
주천희 벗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강하게 갑니다.
와,
양하은입니다. 오, 양하은!
오.
양하은이 올라갑니다.
Eleven three.
나갔어요. 양하은이 승리를 거둡니다.
Game and match to 양하은.
실업탁구 챔피언전 여자 단식의 챔피언은 양하은 선수입니다.
네, 아, 작년에 이어 이 년째 또 우승을 했는데요. 저렇게 한번 일 등을 해본 선수는 그 자리를 놓치지 않으려고 더 많이 노력을 하는데.